디즈니 플러스에서 공개 중인 메이드 인 코리아는 무려 현빈 씨와 정우성 씨가 만난 데다가 내부자들과 남산의 부장들을 연출한 우민호 감독의 신작입니다. 이 정도의 배우와 감독이라면 단번에 눈길이 쏠릴만도 한데 어째선지 조용해도 <laughs> 너무 조용합니다. 어쩌면 디즈니 플러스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더 정확하게는 디즈니 플러스의 빌어먹을 공개 방식이 문제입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는 진짜 어처구니 없게도 장장 4번에 걸쳐 공개합니다. 원래 디즈니 플러스는 그렇게 했으니까 새삼스럽게 왜 그러냐고 하실 수도 있으나 메이드 인 코리아는 고작 6부작입니다. 설상가상 클라이막스를 달릴 5, 6화도 일주일 간격으로 나눠서 공개합니다. 막말로 지가 무슨 넷플릭스나 <laughs> 기묘한 이야기도 아니고 제 아무리 현빈, 정우성, 우민호의 조합이라고 해도 엄청난 걸작이 아니고서야 이런 식으로 나오는 OTT 드라마라면 관심이 생기다가도 사라질 지경입니다. 바로 제가 그래서 이왕이면 다 보고 리뷰하려다가 공개 일정을 확인하고 빡쳐서 4화까지만 봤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드라마의 재미는 그럭저럭인데 저 꼴인 공개 방식을 감수할 정도는 아닙니다. 솔직히 재미는 둘째치고 국내에서 메이드 인 코리아의 인기가 극히 저조한 건 디즈니 플러스의 전략에 전혀 부합하지 못한다는 걸 미리 파악하지 못한 탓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6부작인 드라마를 4번으로 나눴으면 기묘한 이야기 시즌5처럼 초반에 페이스를 끌어올려 빠르게 주목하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반면에 메이드 인 코리아는 4화까지 가야 좀 볼만해지는 와중에 남은 두 편을 또 일주일 간격으로 떨어뜨렸으니 정작 관심을 갖고 보려던 사람들도 일찌감치 나가떨어지게 만듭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에서 현빈 씨가 연기한 기태는 중앙정보부 부산지부의 정보과장입니다. 일찍이 일본 오사카에서 자라다가 부모님을 여의고 부산으로 와서 두 동생을 부양했는데 용케 육군에서 특전사 장교로 복무한 후 중정의 간부로 자리를 꿰찬 나름 입지전적의 인물입니다. 다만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낸 탓인지 부에 대한 갈구와 욕망에 사로잡혀 마약 거래에 손을 대려고 합니다. 원래는 자신의 상관인 황국장과 함께 부산을 장악한 만재파의 뒤를 봐주는 걸로 달달하게 돈을 받아 챙겼으나 이걸로 만족하지 못한 기태는 아예 자신이 직접 마약 거래를 맡아 판돈을 키우려고 작정합니다. 이 계획에는 두 가지 걸림돌이 있었으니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중정의 황국장이고 다른 하나는 부산지검의 검사인 건영입니다. 황국장은 어지간히 썩어빠진 놈이긴 해도 감히 중정에서 마약에 손을 댄다는 건 절대 용납하지 않는 기묘한 인간이라면 정우성 씨가 연기한 건영은 여러모로 기태와 닮은 구석이 많습니다. 기태 못지않게 기구한 유년 시절을 보냈으면서도 잘못된 길로 어긋나지 않고 검사가 됐다거나 자신의 힘으로 업어 키운 동생이 있으며 소신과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절대 꺾이지 않고 물불 가리지 않는다는 것도 서로 대립하는 두 사람의 공통점입니다.
어떤 장면에서 건영과 잠시 만난 기태가 같은 멜로디를 흥얼거리기까지 해 두 사람이 닮았다는 걸 노골적으로 전달하기도 하지만 결국은 서로 쫓고 쫓기는 관계가 됩니다. 건영은 마약에 얽힌 살인사건을 맡았다가 현장에서 더 큰 거래의 단서를 발견합니다. 운이 좋았는지 범인들을 통해 얻은 정보로 마약 거래가 이루어지는 현장으로 가 만재파의 부두목인 대일을 잡았으나 건영은 대일이 몰래 마약을 빼돌린 걸 비밀로 할 테니 두목을 잡을 수 있게 자신의 끄나풀이 되라고 합니다. 그 대가로 아무도 모르게 대일을 그냥 보내주는데 뜻하지 않게 이 사건을 계기로 기태와의 악연이 시작됩니다. 대일의 말 맞다나 중정이 넘버원인 시대에 일개 검사인 건영이 기태를 상대로 이길 수 있을지 의문이지만 어쨌든 기태는 국가를 위한다는 중정에서 마약으로 부를 거머쥐려 하고 건영은 투철한 직업정신으로 범죄자인 기태를 체포하려 합니다. 정말 희한하게도 메이드 인 코리아의 1화는 영 별로입니다. 연기, 각본, 연출 등이 나빠서 그런 게 아니라 제작진의 입장에서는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하필 이 드라마의 1화는 불과 몇 달 전에 굿뉴스가 이미 자세하게 다뤘던 요도호 사건이 거의 모든 분량과 비중을 차지합니다. 적군파를 혁군파로 바꾼 것만 빼면 주요한 내용은 거의 동일한 데다가 1화의 대부분을 이 에피소드로 채운 바람에 불가피하게 흥미가 떨어지고 맙니다. 심지어 요도호 사건으로 기태라는 캐릭터의 소개와 더불어 부조리하고 우스꽝스러운 시대상을 전달하는 것도 굿뉴스에서 이미 다 봤던 겁니다. 시청자로서는 당연히 기시감을 느낄 수밖에 없어 메이드 인 코리아에게는 처음부터 악재가 닥친 셈입니다. 설마 알고도 강행했을 리는 만무할 테니 진짜 지독하게 운이 없었다고 볼 수밖에 없지만 굿뉴스가 요도호 사건을 해결하는데 큰 공을 세운 아무개를 역사에 기록되지 않은 인물로 설정한 것처럼 메이드 인 코리아에서는 그 역할을 기태가 하고 있다는 것까지 동일합니다. 방식과 방법은 달라도 기태가 중정 소속으로 우리나라에 유리하도록 비행기 납치 사건을 해결했으나 외부에서는 모른다는 설정까지 똑같아 흥미가 뚝 떨어집니다. 단지 현빈 씨의 봐도 봐도 <laughs> 잘생긴 얼굴과 같은 남자도 좌절하게 만드는 엄청난 수트발만이 눈을 호강시켜줄 뿐입니다. 개인적으로는 하얼빈에 이어 메이드 인 코리아에서도 현빈 씨는 연기마저 잘해 홀딱 반했습니다. 특히 스포일러라 말씀드릴 수 없는 3화의 한 장면에서 현빈 씨와 조여정 씨의 연기는 속된 말로 지립니다. 건영은 1화의 말미에 잠시 얼굴만 들이밀었다가 2화부터 본격적으로 등장하는데 개인적인 의견을 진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면 건영이 나올 때마다 산통이 다 깨집니다.
왜냐하면 저는 우민호 감독 특유의 서늘하고 차가운 톤을 좋아합니다. 애써 살벌하고 무서운 분위기를 조장하느라 온갖 호들갑을 떨지 않고 촬영, 조명, 의상, 메이크업, 연기 등으로 우민호 감독이 가진 연출력의 정수를 보여주는 걸 좋아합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의 1화도 비록 눈에 익은 이야기일지언정 현빈 씨를 중심으로 우민호 감독에게 기대한 연출만큼은 빛을 발했으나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2화부터 갑자기 2012년에 연출했던 간첩으로 돌아가 코미디를 꽤 적극적으로 접목합니다. 유감스럽게도 그 역할을 하는 배우와 캐릭터가 다름 아닌 정우성 씨가 연기한 건영입니다. 기태와 달리 건영은 처음 등장할 때부터 금방이라도 숨이 넘어갈 듯한 모습으로 자전거를 끌고 오며 굉장히 친근한 외모와 말투를 구사해 소위 말하는 엘리트 검사와는 거리가 멀어 보입니다. 아마도 매사 진지하고 냉정한 기태와 대립하는 인물로 허허실실과 외유내강인 건영을 내세워 전형적인 강대강의 구도를 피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썩 좋은 성과를 얻지 못합니다. 우민호 감독으로서는 새로운 시도를 해보고 싶었던 것일 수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두 부류의 톤이 제대로 어우러지지 않고 물과 기름처럼 간극만 큰 탓에 시시때때로 불협화음을 냅니다. 더군다나 정우성 씨는 우민호 감독이 원하는 기태와 건영의 차이에 지나치게 매몰된 나머지 어색한 연기를 남발합니다. 특히 일부러 과하게 큰 소리를 내며 웃는 건 캐릭터의 의도를 고려하더라도 연기가 부자연스럽습니다. 비단 건영만이 아니라 서은수 씨가 연기한 검찰 수사관인 예진도 건영의 옆에서 꽤 비중 있는 캐릭터로 등장해 수시로 되도 않는 <laughs> 알랭들롱 드립 같은 걸 치면서 개그 파트를 호좌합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에 대한 호불호는 이 지점에서 갈릴 공산이 클 거라고 보는데 기태가 등장하는 장면에서는 웃음기 하나 없이 냉혹한 분위기가 전면에 깔리는 데 반해 건영이 등장하는 장면에서는 180도 달라져 따스하다면 따스하고 어설프다면 어설픈 인간미가 흐릅니다. 이 간극이 닮았으면서도 다르고 다르면서도 닮은 두 캐릭터를 대비시키는데 얼마나 효과적으로 보여지는지에 따라 여러분의 몰입과 집중을 좌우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벌써 눈치채셨겠지만 저는 불호에 가까운 편인데다가 또 한 가지 마음에 안 들었던 게 있습니다. 메이드 인 코리아의 1화는 기태의 내레이션으로 당시의 시대상과 그 시대를 살아온 기태가 어떤 캐릭터인지를 소개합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2화에서는 건영의 내레이션으로 또 한 번 시대상과 캐릭터를 소개하고는 이내 두 사람의 만남을 성사시킵니다. 덕분에 서서히 긴장이 고조되는 것 같더니 3화에서 느닷없이 백음지라는 캐릭터가 나타나 앞선 두 사람과 동일한 역할을 합니다. 사실 3화만 따로 떼어놓고 보면 조여정 씨의 압도적인 연기와 실존 인물을 바탕으로 한 캐릭터를 외면할 수 없어 분명 버리기 아까운 에피소드이긴 합니다.
다만 사건과 사건 사이 또는 인물과 인물 사이에 넣지 않고 백음지라는 캐릭터의 시점까지 부각시켜 지금과 같은 분량을 집중적으로 줬어야 했는지에는 회의적인 의문이 생깁니다. 참고로 더 확실한 의구심도 추가할 수 있으나 커다란 스포일러에다가 괜히 <laughs> 분란을 조장하는 꼴이 될까봐 생략합니다. 설사 백음지에게서 다른 건 다 차치하더라도 이제야 빨라질 것 같았던 드라마의 템포를 다시 늦췄다는 건 좀 거슬립니다. 보통의 드라마라면 느리다고까지 말할 정도는 아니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메이드 인 코리아는 6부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반인 3화가 지나도 진전이 더뎌 우려가 생길 수밖에 없었는데 비로소 4화에 접어들어 불씨가 발화합니다. 아직 안 보신 분들이시라면 이 대목에서 나머지 5, 6화가 절정으로 치닫겠다고 짐작하실 수도 있지만 아마 저처럼 이미 보신 분들은 생각이 다르실지도 모릅니다. 물론 남은 두 편이 속력을 높일 거란 건 틀림없다고 봐도 무방하나 이 드라마는 시즌1을 공개하기도 전에 시즌2를 발표했다는 게 함정입니다. 직접 보기 전에는 막연하게 결과물이 잘 나와서 자신감이 있는 것 같다고 받아들였는데 막상 보니 그게 아니라 마치 오징어 게임 시즌2와 시즌3의 공개처럼 실질적으로는 1부와 2부의 구성에 가까울 것 같다는 확신이 생깁니다. 왜냐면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여러 캐릭터들의 서사까지 단 두 편으로 마무리될 것 같진 않거든요. 메이드 인 코리아의 몇 안 되는 강점은 조여정 씨가 연기한 백음지처럼 다양한 캐릭터가 저마다의 매력을 갖고 있다는 건데 개중에서 일부는 아직 제 몫을 하기는커녕 칼을 뽑아보지도 못한 상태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도환 씨가 연기한 백기현은 육사의 수석으로 들어간 인물이자 백기태의 동생이라 분명히 중요한 전환점으로 작용할 것 같지만 4화까지의 분량은 채 5분도 안 됩니다. 원지안 씨가 연기한 최유지도 이제 막 야심을 구체화하고 있는 단계에 불과해 시즌1보다는 파트 1에 가까운 형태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뭐 두고 봐야 알겠지만 시즌2가 됐든 파트2가 됐든 다음에도 이따위로 공개하면 누가 볼지 궁금하긴 합니다. 그나저나 원지안 씨는 DP 시즌2로 주목하게 된 이후에는 매번 볼 때마다 안타깝고 아쉽네요. 북극성에서도 그렇고 현재 방영 중인 경도를 기다리며에서도 그렇고 연기가 애매합니다. 개인적으로 후자를 보면서는 연기가 좀만 뒷받침됐더라면 훨씬 매력적인 캐릭터를 살리지 못하는 게 아쉬웠는데 메이드 인 코리아에서도 일본 야쿠자 조직 보스의 수양딸로 무시무시한 야망을 가진 캐릭터를 연기하기엔 부족해 보입니다. 어쩌면 이 드라마를 보시는 분들께 정우성 씨만큼이나 연기로 호불호가 갈릴 것 같지만 아직 젊은 배우니까 보다 나은 연기력으로 점차 성장하는 배우가 됐으면 합니다. 사심이 담긴 응원이니까 오해하지 마세요.